그들이 또 다른 나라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민인 유다 백성들의 성소는 예루살렘에 있어요. 그런데 나락에 기울여서 망해가서 지금 포로로 멀리 바벨론까지 끌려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지금 열방이 흩어진 포로된 자들 가운데 내가 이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이 말씀은 너희 중에 내가 함께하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되길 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마음의 그릇이 우물로 가득 차 있을 때 먼저 그것부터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땅을 고쳐주겠다. 이 땅을 고쳐주겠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환경을 고쳐주겠다는 거예요. 지금 에스겔이 처한 환경은 최악의 환경이에요. 포로 생활 속에 있다 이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 땅을 고쳐주겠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에스겔과 그 선민들에게 주신 축복의 땅인데 범죄함으로 잃어버렸다 이 말이죠. 그런데 너희가 스스로 겸비하고 낮추고 회개하면 빼앗긴 그 땅을 다시 주겠다. 혹 잃어버린 축복이 있다면 오늘 에스겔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레마의 음성이 되어져서 잃어버린 복을 다시 찾는 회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중에 최고의 선물이 뭔 줄 아십니까? 성령님이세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새 술이 뭐예요? 성령님이 새 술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은, 여러분 마음 상태를 한번 되돌아보세요. 혹시 헌 부대는 아닙니까? 신앙생활 20년 30년 해서 그냥 당연히 그냥 습관에 젖어가지고 마음이 단단해져가지고 고집된 전통이나 기질, 혈기 등으로 딱딱해져 있지는 않느냐. 이 상태에는 성령의 역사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은 성령의 시대지요. 새 부대로 철저하게 감으로 돌 같은 마음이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만들어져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여러분의 거함으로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모난들 같은 내 모습이 예쁜 조각돌 같은 모습으로 다듬어지고 성숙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